안녕하세요, 도굴입니다. 네, 오늘 마을맵 하나 다운해 봤는데 이 마을에서 도둑같이 하면서 마을을 집어넣는 그런 스타일이 되겠습니다. 네, 사용은 항상 어려움으로 해놓고요. 네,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쪽에 상자가 없을 것 같은 그 느낌은 뭐죠? 아, 좋은 생각 났어요. 또 고맵이 좀, 내일쯤 같이 찍을 거거든요. 그때 할 숨바꼭질 맵 그거 어때요? 재밌겠지 않아요? 좀 그걸 위하여 맵 수색 좀 하겠습니다. <coughs> 진짜. <laughs> 이거 이 방송 왜 찍었죠? 아, 솔직히 보여주고 싶은 마음은 굴뚝 같으니까 뭐 쓸데없는 짓 한 것 같아요. 그게 핫! 됐어! 구독하기 많이 눌러주세요. 네, 말 구경 재미나게 해보겠습니다. 이거 만드신 분이 이름이 뭐였더라? 기억이 잘 안 나네요. 일단 볼륨을 좀 줄이겠어요. 제 목소리가 커야 되니까. 그래도 소리를 너무 줄이지 않아도 돼. 이 정도? 딱 좋지 않아요? 이거 올라가는 데가 맞다. 아까 사다리 있었지. 내가 올라가려다가 말았던 사다리. 으쌰. 나한테 블럭이 있었지. <laughs> 좀 안 되는 부분 좀 고쳐가면서 하는 게 낫거든요. 안 되면 설치하고 그런 거. 여기가 어떤 맵이죠? 이게 성인가 마을인가 그게 참 궁금되네요. 저는 계속 방송을 올리면서 계속하는 막 그래가지고. 네. 요요페임님도 제 고맵이거든요. 멤버는 아니지만 우리 둘 다 주장으로서 팀의 팀 주장이라 말해야 되나? 아, 지금 보니 왕국이네요. 지금 보니. 이게 다리예요. 잘 만들었네.
나중에 되면 그 고맵 친구 그 뭐였더라? 그님의 고맵과 제 님의 고맵 요요페님과 도글의 싸움이 될 것 같네요. 도글이 왜 되냐면 제 이름이 김도훈이거든요, 이름. 그래서 앞에 도를 붙여봤고 본명이 땡도훈이거든. 땡도훈이요. 그래서 땡은 알려줄 수 없고요. 나중에 자기소개할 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별로 궁금해하지도 않을 것 같네요. 전 도글 엄청난 BJ가 되고 싶은 꿈을 가지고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근데 이쪽에서 숨으려면 오래 가야겠네. 어? 뭐지? 어? 뭐지? 이게 버그가 걸렸네요. 아, 여기는 식물 그런 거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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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, 안 돼, 안 돼. Relax, relax. Creeper relax. 이쪽에서 터지면 네가 끝나? 아, 나도 끝나. 아. 네. 아, 나 맵 고칠 줄 모르는데.
글도 그만다.
아이고, 언제 이걸 고치나.
넣어. 저거 저 뒤에 부딪히지 않게 조심해서 넣어.
우리 집에 사실 돼지가 있거든요.
꺼내왔어. 저 항상 넣어.
돼지가 울음소리가 많이 나도
어?
계속 봐주시길 바랍니다. 돼지가 방해하는 거라 좀 시끄러울 수도 있습니다, 밖에가. 그래도 참아주시고 잘 봐주시면 좋겠습니다. 솔직히 지금 방송 후 구독은 한 번도 눌린 적이 없어서 울 것 같아요. 에휴, 제가 BJ를 왜 시작했냐면 양띵님의 마크 방송을 보고 나도 게임 보는 건 좀 재미없지 않나 라고 생각해서 BJ를 시작하게 됐습니다. 옆에 소리는 그냥 귀담아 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. 구독을 해가지고 인기가 많아지면 좋겠네요.
도글, 도글.
솔직히 저는 그런 거 필요 없어요. 그 돈 같은 거. <clears throat> 게임만 하면 되지 왜 돈을 번다는 건 별로 안 좋은 것 같네요.
나도 돈 있어.
네, 옆에서 형이 좀 말해도 좀 참아주시고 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. 여기에서 마크 왕 왕국 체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. 많이 사랑해주세요. 안녕히 계세요.